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새로운 한 주간에도 우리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찬양하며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21장입니다. 우리 1절부터 28절의 말씀을요, 영상을 보면서 한 절씩 같이 읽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요를 알게 하라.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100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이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나 왕의 명령이 요압을 재촉한지라. 드디어 요압이 떠나 이스라엘 땅에 두루 다닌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요압이 백성의 수효를 다윗에게 보고하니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110만 명이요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47만 명이라. 요압이 왕의 명령을 마땅치 않게 여겨 레위와 베냐민 사람은 계수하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이 이 일을 악하게 여기사 이스라엘을 치심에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여호와께서 다윗의 선견자 갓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내어 놓으리니 그 중에서 하나를 네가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갓이 다윗에게 나아가 그에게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마음대로 택하라. 혹 3년 기근이든지 혹 내가 석 달을 적군에게 패하여 적군의 칼에 쫓길 일이든지 혹 여호와의 칼 곧 전염병이 사흘 동안 이 땅에 유행하며 여호와의 천사가 이스라엘 온 지경을 멸할 일이든지라고 하셨나니, 내가 무슨 말로 나를 보내신 이에게 대답할지를 결정하소서.
하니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곤경에 빠졌도다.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심히 크시니 내가 그의 손에 빠지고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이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염병을 내리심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죽은 자가 7만 명이었더라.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멸하러 천사를 보내셨더니 천사가 멸하려 할 때 여호와께서 보시고 이 재앙 내림을 뉘우치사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그때 여호와의 천사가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 곁에 선지라. 다윗이 눈을 들어보매 여호와의 천사가 천지 사이에 섰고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예루살렘 하늘을 향하여 편지라. 다윗이 장로들과 더불어 굵은 베를 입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하나님께 아뢰되,
명령하여 백성을 계수하게 한 자가 내가 아니니이까. 범죄하고 악을 행한 자는 곧 나이니이다. 이 양떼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시고 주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 마옵소서.
여호와의 천사가 갓에게 명령하여 다윗에게 이르시기를,
다윗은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
이에 갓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른 말씀대로 다윗이 올라가니라. 그때 오르난이 밀을 타작하다가 돌이켜 천사를 보고 오르난이 4명의 아들과 함께 숨었더니 다윗이 오르난에게 나아가매, 오르난이 내다보다가 다윗을 보고 타작마당에서 나와 얼굴을 땅에 대고 다윗에게 절하매, 다윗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이 타작하는 곳을 내게 넘기라. 너는 상당한 값으로 내게 넘기라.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여기 한 제단을 쌓으리니 그리하면 전염병이 백성 중에서 그치리라.
하니 오르난이 다윗에게 말하되
왕은 취하소서. 내 주 왕께서 좋게 여기시는 대로 행하소서. 보소서, 내가 이것들을 드리나이다. 소들은 번제물로, 곡식 떠는 기계는 화목으로, 밀은 소제물로 삼으시기 위하여 다 드리나이다.
하는지라. 다윗 왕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반드시 상당한 값으로 사리라. 내가 여호와께 드리려고 내 물건을 빼앗지 아니하겠고 값 없이는 번제를 드리지도 아니하리라.
하니라. 그리하여 다윗은 그 터값으로 금 600세겔을 달아 오르난에게 주고, 다윗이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 여호와께 아뢰었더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부터 번제단 위에 불을 내려 응답하시고 여호와께서 천사를 명령하시매 그가 칼을 칼집에 꽂았더라. 이때에 다윗이 여호와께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응답하심을 보고 거기서 제사를 드렸으니 옛적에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여호와의 성막과 번제단이 그때 기브온 산당에 있었으나 다윗이 여호와의 천사의 칼을 두려워하여 감히 그 앞에 가서 하나님께 묻지 못하더라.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듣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20장까지의 기록은 한마디로 승리의 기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말씀은 어떻습니까? 실패의 기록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보면서 첫 번째 나눌 주제는 왜 역대기 저자는 이 사건을 주목하도록 우리에게 집중하게 하는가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생에 있어서 영적인 실패가 이번이 처음은 아니거든요. 이 사건보다 우리에게 더 잘 알려져 있는 사건이 있는데 그 수치스러운 사건을 역대기상에서는 기록하지 않습니다. 바로 흔히 밧세바 사건이라고 불리는 사건입니다. 충성스러운 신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다윗이 간통을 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그 간통 사건을 덮기 위해 나중에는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살해당하도록 버려둡니다. 그런데 역대상에서는 이 밧세바의 사건을 기록하지 않고 지나갑니다. 왜 역대상에서는 이 중요한 밧세바 사건을 기록을 하고 있지 않은지 우리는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죠. 역대상은 다윗의 명예를 위해 이 밧세바 사건을 일부러 감추려고 하는 것인가, 이렇게 의아스러울 수도 있는데요. 그 이유는 그런데 역대기의 기록 목적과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역대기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단순히 사건별로 시대별로 차근차근하게 기술하는 일반적인 역사 기술 방법을 따르지 않습니다. 역대기의 기록 목적이 분명한데 그것은 이스라엘이 어떻게 하면 다시 하나님의 나라로서 회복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춥니다. 역대기의 저자는 이 회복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의 회복이다, 언약의 회복이다, 즉 온전한 영적 부흥, 그것도 이스라엘 전체의 언약적인 사랑의 부흥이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대기 저자는 오늘의 인구조사 사건에 온 이목이 집중하도록 하기 위해 일부러 다윗의 개인적인 허물과 관련이 된 밧세바 사건은 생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인구조사 사건은 다윗의 개인적인 실수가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와 관련이 되어져 있는 사건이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사건은 무엇과 직접적인 연결이 되고 있느냐면은 바로 성전 건축과 아주 밀접하게 연결이 됩니다. 우리가 이미 읽어서 알고 있지만 이 사건이 마무리되었지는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나중에 솔로몬이 성전을 세우게 되는 성전터가 되는 것이죠. 내일 우리가 읽을 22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다윗이 말하였다. 바로 이곳이 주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곳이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다.
그러므로 바로 오늘 이 말씀은 예배의 회복, 언약의 회복과 관련이 되어져 있다라는 것. 우리로 하여금 참된 부흥은 참 회개를 통한 참 은혜의 회복, 참 예배의 회복, 참 언약적인 사랑의 회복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은혜와 예배의 회복에 우리의 온 마음과 관심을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사탄은 항상 빈틈을 노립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장입니다. 1절을 보겠습니다. 사탄이 이스라엘을 치려고 일어나서 다윗을 부추겨 이스라엘의 인구를 조사하게 하였다. 우리들의 진짜 싸움은 바깥의 적이나 문제나 어떤 사람이 아닙니다. 진짜 싸움의 대상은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방심과 교만이 우리들의 큰 적입니다. 사탄은 우리가 은혜를 많이 받고 하나님이 우리를 크게 쓰신다고 해서 순순히 물러서지 않습니다. 우리의 빈틈을 어떻게든지 노리고 항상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기다리고 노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하신 말씀이 참으로 인상적인데요. 창세기 4장 7절에 죄가 너의 문에 도사리고 앉아서 너를 지배하려고 한다. 너는 그 죄를 잘 다스려야 한다. 죄는 항상 우리를 지배하려고 우리의 마음 문 앞에 도사리고 앉아서 빈틈을 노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그 죄를 잘 다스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인구조사는 도대체 뭐가 그렇게 큰 문제이길래 하나님께서 이렇게 싫어하시고 또 그렇게 큰 벌을 내리셨던 것일까요? 다윗이 인구조사를 한 목적이 무엇입니까? 다윗은 단순히 이스라엘의 나라에 몇 명이나 살고 있나, 그게 궁금해서 인구조사를 하라고 시킨 것이 아닙니다. 5절에 보면 그 목적을 알 수가 있는데요. 5절입니다. 요압이 다윗에게 백성의 수를 보고하였다. 칼을 빼서 다룰 수 있는 사람이 온 이스라엘은 110만 명이 있었고 유다에는 47만이 있었다. 칼을 빼서 다룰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다윗이 무엇을 알고 싶었던 겁니까? 우리 힘이 얼마나 세냐? 우리가 얼마나 강하냐? 그것을 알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자신의 힘, 또 자신의 업적을 자랑하고 싶고 확인하고 싶은 마음과 아울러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싶은 욕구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때까지 전쟁에서 거듭 승리하고 그 왕위가 견고해진 것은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완전한 은혜 때문이었습니다. 역대상 18장 6절 13절에 보면 다윗이 어느 곳으로 출전하든지 주님께서 그에게 승리를 안겨주셨다. 또 역대상 17장 8절에서도 나는 네가 어디로 가든지 언제나 너와 함께 있어서 내 모든 원수를 내 앞에서 물리쳐 주었다. 나는 이제 네 이름을 이 세상에서 위대한 사람들의 이름과 같이 빛나게 해주겠다.
그런데 다윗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뒷전으로 하고 자신의 나라가 이렇게 태평성대를 누리고 이렇게 강하게 된 것을 은근히 누구의 업적이라고 자랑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업적이라고 자신을 높이고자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의지하고 의존하기보다는 자신의 나라의 인구수, 군사력, 생산력을 자랑하고 의지하려고 하는 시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의 방심과 교만과 자기의 의를 어떻게 보셨다? 악하게 보셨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언제나 겸비해야 됩니다. 은혜가 아닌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은혜가 아니면 설 수도 없고 살 수도 없습니다. 역대기 저자는 이스라엘을 회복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덕목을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느냐 하면 오직 은혜만을 붙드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사울을 이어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이 대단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로 세워주셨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다윗이 철저하게 붙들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철저하게 낮추고 자신을 하나님의 종으로 드릴 때 하나님은 오히려 다윗을 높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 스스로 높아지려고 할 때 하나님은 다윗에게서 은혜를 거두어 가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고 놓치지 말고 겸손하고 날마다 날마다 겸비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셋째, 철저한 회개를 할 때 거두어진 은혜가 다시 회복됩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즉각 회개하는 것이 살 길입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자 다윗은 즉각적으로 자신의 죄를 자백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이 징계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망하게 하려고 징계하는 것이 아닙니다. 돌이키라고 징계하십니다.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해 징계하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백하고 회개했으면 그냥 용서해 주시면 되지. 왜 하나님은 그냥 용서하시지 않고 가혹할 정도의 대가를 치르도록 하시는 것일까요? 다윗의 행위가 너무나도 괘씸해서 그냥으로는 도무지 화가 안 풀려가지고 이렇게 벌을 내리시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 벌을 내리시고 대가를 지게 하시는 이유는 용서가 값싼 은혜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냥 용서해버리면 사람은 그 잘못을 크게 깨달지 못합니다. 그냥 아이고 다행이다 라고만 생각하고 안심하며 넘어가게 되고 금방 그 죄를 까먹어버립니다. 그런데 대가를 지게 함으로써 죄가 얼마나 무서운 파괴력을 지니는 것인지를 몸으로 생생하게 느끼고 몸서리치게 함으로써 그 죄를 다시는 쳐다보지 않도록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얄팍한 본성을 너무나도 잘 아시고 속지 않으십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 죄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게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벌을 받을 그때는 비록 아프고 고통스럽지만 그러나 그것으로 인해 그 죄를 해결하는 것이 훨씬 더 복되고 유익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회개에 큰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원래 내리려고 했던 벌을 빨리 거두어 주십니다. 그리고 다윗이 드리는 그 제사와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늘로부터 불을 번제단 위에 내려주심으로 하나님의 그 은혜를 확인시켜 주십니다. 이 사건을 통해 역대기 저자는 이스라엘을 향하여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복은 우리 안에 있는 방심과 교만의 죄를 철저하게 버리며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에 있음을, 거기에 온전한 부흥이 있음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음 주에 오순절 성령 충만 릴레이 기도와 다니엘 금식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시간들을 통하여 우리 모두가 단순히 성령을 아는 자들이 아니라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사로잡히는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있는 영적인 방심과 방종, 교만과 미혹됨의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의 불이 다시 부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들 마음 가운데 새기면서 다시 은혜를 타오르게 하여 주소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교회와 또 형제자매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방금 말씀드린 대로 다음 주에 있을 우리 오순절 주일을 갖다가 바라보면서 주여 이 시대에도 오늘 우리 교회에게도 오늘 나에게도 우리 가정에게도 주의 성령의 기름 부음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소서. 성령의 불길이 부어지게 하여 주소서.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소서. 사랑이 다시 불타오르게 하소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우리 아프신 성도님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최정연 자매님, 또 지수영 집사님, 또 이경 집사님을 위하여, 또 여러 우리 아프신 형제자매들, 또 삶의 문제를 안고서 주님만 바라보고 있는 우리 형제자매들, 목장 식구들을 생각하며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하여서도 선교사님들이 섬기는 그 모든 교회들 위해 주의 부흥의 은혜를 주옵소서. 성령의 불을 부어 주옵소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선교사님들의 삶과 가정 위에 축복하여 주소서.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한 제단이 있으 십자가 제단에 우리 모든 죄를 씻어버리고 단상의 생활을 보내 하늘에 불러서, 하늘에 불러서 불러서 이제 다 태워주옵소서. 엘리야의 때와 같이 지금도 돌과 흙까지 태우소서. 무너진 제단을, 무너진 제단을 다시 쌓고서 기도의 양불을 올리자. 제사장의 큰 사명을 위하여 기도의 전력을 한국교회 주신 능력이에요. 하늘에 불러서 불러서 이제 다 태워주옵소서. 할렐루야. 엘리야의 때와 같이 지금도 돌과 흙까지 에베소 교회처럼 첫사랑을 회복하도록 십자가로 참사랑 알게 되니 그 사랑 내게도 주소서. 원수 위에 달게 죽을 수 있는 끓는 가슴. 4절 오순절에 불러오신 성령이여, 오순절에 불러오신 성령이여, 우리 교회 지금 태우사. 간절한 기도 제목이여, 모든 성도 남김없이 독이여 부흥의 역사. 다시 한번 오순절에 불러오신 성령이여, 오순절에 불러오신 성령이여, 우리 교회 지금 태우사. 아멘. 모든 성도 남김없이 독이여 부흥의 역사.
불러 응답하신 불러 응답하는 신이 참신 아멘. 믿고 구하면 주시네. 바알신을 믿는 저희들에게 살아계신 이 불이 붙었으면 좋겠다고, 이 불이 붙었으면 좋겠다고 탄식을 하시던 주, 이 교회에 그 불을 던지신 영광이 영광이 충만케 하늘에 불러서, 하늘에 불러서 불러서 이제 다 태워주옵소서. 할렐루야. 엘리야의 때와 같이 지금도 돌과 흙까지 제단에 붙은 불을 끄지 말라. 제단에 붙은 불을 끄지. 아침 저녁에, 아침 저녁 제단에다가 할렐루야 신앙의 나무들을 벌려놓고 기도의 바람을 불어 하늘에 불러서, 하늘에 불러서 불러서 이제 다 태워주옵소서. 할렐루야. 엘리야의 때와 같이 지금도 돌과 흙까지 태우.